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를 맡은 정창일입니다. 예, 우리 양천구 주민자치위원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오늘 드릴 말씀은, 오늘 주제는 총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총회. 예, 총회 가장 중요한 과정이죠. 프로세스, 주민자치 프로세스 과정 중에 총회는 주민자치회의 하이라이트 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총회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예, 총회는 법적으로 조례에 따라서 연 1회 이상 꼭 실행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과업들, 주민자치 분과에서 수행한 과업들을 총회에서 확인하는 자리인 거죠. 그래서 총회의 가장 중요한 개념들이 무엇이 있는지 짧은 시간이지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념, 총회란 수기 과정이다. 예, 수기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기 과정. 수기 과정, 수기의 뜻이 뭘까요? 수기의 의미, 수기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수기. 예. 뭐 한자풀이긴 하지만 수기란 깊이 있게 의논하다, 고민하다 이런 뜻인 거죠. 누구와 함께? 예, 주민들과 함께, 더 많은 주민들과 함께 깊이 있게 의논하다. 무엇을 의논하나요? 무엇을? 예, 총회 때 무엇을 의논하죠? 예, 주민자치회에서 그간에 준비했던, 분과에서 준비했던 의제들, 개발된 의제들, 사업들, 이런 것들을 더 많은 주민과 최종적으로 총회에 모여서 함께 고민하는 자리입니다. 예. 어떤 의제가 이게 왜 중요한지, 주민자치 분과연도에 이런 것들을 사업을 하고 싶다는데 이게 왜 중요한지, 나는 처음 들어보는 사업들인데 이게 무엇인지, 내가 생각하는 일은, 내가 생각하는 우리 동네에 우선되는 문제는 이런 것이야. 이런 것들을 서로 생각들을 논의하는 자리예요. 단순히 그냥 총회 때 와서 1번 스티커, 이거 스티커 많이 붙여있네. 나도 여기다 붙일까? 단순한 결정하는 과정이 아니라, 투표를 하는데 투표하기 전에 왜 이게 중요한지를 서로 깊이 있게 의논하는 자리. 예. 수기과정 중요합니다. 이 수기과정에 대해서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총회가 행사성으로 끝납니다. 행사성. 네, 어떤 의미죠? 네. 제가 봤을 때 제가 총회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그간에 많은 지역들의 총회를 봤을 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두 가지 유형으로. 예, 총회. 제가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유형을 나눈 겁니다. 예, 첫 번째, 예, 축제 융합형, 예, 축제 융합형 총회가 있습니다. 말뜻 그대로입니다. 예, 마을 축제가 있어요. 마을 행사가 있어. 이것을 총회랑 복합적으로 같이 기획해서 실행하는 거. 어떻게 되느냐? 굉장히 좋은 의도입니다. 주민들이 총회 재미없을 수 있어요. 수위 있게, 굉장히 수위 있게 의논한다. 문제에 대해서 우리 지역의 문제가 뭔지 주민들이 많이 올까요? 뭔가 문제에 대해서 같이 또 문제풀이를 해보자. 흥미를 잃을 수 있어요. 동기부여가 안 될 수 있죠. 그러면 총회를 좀 더 즐겁게 주민들이 좀 이렇게 쉽게 찾아올 수 있게 축제, 잔치 분위기 곁들여서 하면 어떨까? 좋은 의도, 아주 좋은 의도입니다. 동기화할 수 있게. 예. 그런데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 축제 융합형은 총회는 중요한 핵심이 숙의 과정인데 축제 융합형으로 하다 보니 단순히 즐길 거리, 먹을 거리, 받을 거리 이런 것들에 위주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민들은 그것을 보고 갑니다. 예. 어떻게 되느냐? 실제로 모 자치구에서 있었던 총회인데 야외에서 했어요. 공원에서. 와, 사람 엄청 많이 와요. 동장님, 회장님 저보고 와, 우리 성공했다고. 와, 제가 육안으로 확인한 것만 해도 한 1,000명 이상 왔어요. 나중에 결과 보고서로 봤더니 참석 인원 1,500명 이렇게 했어요. 아, 성공했다. 참석 인원 1,500명, 예, 그 밑에, 예, 보고서 밑에 투표 인원 120명. 이렇게 어떻게 된 거죠? 예, 1,500명이 와서 행사, 잔치, 좋아 이렇게 즐기고 제일 중요한 숙의과정, 권한을 행사하는 투표는 하지 않고 간 거죠. 예. 이걸 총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건 일회성 행사로 끝난 거죠. 예. 총회라고 하기에는 너무, 예, 총회의 중심이 됐던 투표 과정, 숙의 과정이, 예, 과소된 거죠. 과소. 예. 소홀하게 된 거죠. 퇴색된 겁니다. 예. 축제 융합형을 하는 거 좋습니다. 아주 좋은데 숙의 과정이 퇴색되면 안 되는 거. 본질입니다. 총회의 본질은 숙의 과정. 예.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 두 번째, 세 번째, 총회는 법적으로 최고 의사결정단입니다. 최고 의사결정단위. 예. 조례에 나와 있습니다. 조례. 총회랑 최고 의사결정단위. 예. 주민자치회에서, 분과에서 그간의 의제를 발굴하고 우리 지역에 막 분과원으로 우리 지역의 문제가 뭐지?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의제를 발굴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해요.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사업계획까지 쫙 이렇게 씁니다. 사업계획을 씁니다. 그럼 주민자치회에서 우리 주민자치회 이 분과는 이 분과는 이런 것들, 이런 예산이 필요하거나 이런 사업 실행을 하겠구나라는 게 정리가 되면은 그냥 바로 실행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최고 의사결정단이 총회에서 의결이 돼야 돼요. 예. 그래서 하이라이트 꽃이라는 겁니다. 주민자치회에서 최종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실행할 사업들은 총회에 상정을 해야 됩니다. 총회에 상정을 해서 주민들이 모여서 총회 때 의결이 돼야 예, 주민자치의 사업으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예, 총회 때 투표를 통해서 이 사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기도 합니다. 사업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이유는 예산의 한정이라는 이유도 있겠죠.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 1순위 사업에 예산이 많이 투영이 돼요. 우선순위로. 예, 우리 동네에서 주민들이 생각하는 사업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죠. 예, 실행의 우선순위. 예, 그리고 찬반 결정을 합니다. 찬반. 뭐 위수탁 사업이든 뭐 결정에 대한 것. 주민투표인 거죠. 주민투표. 우리 지역의 주민자치에서 이런 공적인 사업, 공적인 예산을 가지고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찬반 투표를 하기도 합니다. 총회 때 부결이 났습니다. 반대가 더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주민자치에서 그 사업을 수행할 수 있을까요? 법적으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총회는 최고 의사결정 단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중요한 개념인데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개념. 주민자치회는 더 많은 주민이 함께해야 됩니다. 더 많은 주민이. 예. 무슨 개념? 단순하게 그냥 행사니까 사람이 많이 와야지. 많이 와야지 행사가 풍성하게 잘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또는 실적이다. 사람 우리 동네에서 우리 총회를 했는데 사람 몇 명 왔어. 이런 실적, 양적인 실적 때문에 사람이 많이 와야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람이 많이 온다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예, 사람이 많이 와야 되는 이유는 공공성의 확보입니다. 공공성의 확보 중요합니다. 공공성이 뭔가요? 공공성. 예, 공적인 일을 공공하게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합의된 공공성. 예, 공공성의 반대 개념 사사성. 예, 사적인 일을 사사적으로 사사성 있게 결정하는 것. 이게 사사성이죠. 예, 주민자치 활동은 우리 동단위를 대표하는 조직입니다. 그러면 우리 동단위를 대표하는 공공성을 확보해야 돼요. 단순히 몇 명이 모여서 그냥 결정하는 주민자치회 사업이 아니라 주민자치회에서는 우리 동을 대표하는 공공성을 확보한 그게 총회입니다. 그래서 총회에는 더 많은 주민이 와야 되는 거죠. 예. 이 더 많은 주민의 예, 그러면은 그런 말씀도 하죠. 더 많은 주민의 기준점이 뭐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해요. 이건 지역별로 상이합니다. 지역별로 상이한데 도심지는 서울도 마찬가지고요. 도심지는 동단위, 동인구의 1% 이상 요 정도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은 도심지. 예, 그 지역에 가면은 뭐 농어촌 지역의 인구가 뭐 면 단위, 읍 단위 막 이런 데 가면은 막 5천도 안 되고 이렇습니다. 요런 지역의 인구 분포도에 따라서 우리는 몇 프로 이상 오는 걸 더 많은 주민, 총회인 승인 요건으로 본다. 이 정도 기준은 있어야 됩니다. 예, 이 정도 기준이 있어야 더 많은 주민이 오지 않는 거에서 소홀히 했다. 총회를 했습니다. 총회를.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총회에 대한 몇 명 이상에 대한 소홀히 했어요. 더 많은 주민, 아유, 이렇게 총회 재미도 없는데 누가 오겠어? 아, 많이 안 올 거야. 그냥 이렇게 자포자기하고 기대감 없이 총회를 했습니다. 뭐 100명 정도 오겠죠. 100명 정도. 100명 정도 옵니다. 100명 정도가 누구일까요? 100명 정도. 총회에 100명은? 네. 100명이서 와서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총회가 끝났어요. 그러면 그걸 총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동을 대표하는 주민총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100명의 신분을 볼까요? 그 100명의 신분은 주민자치위원 한 50명, 예. 그 분과위원 한 30명, 예. 그리고 나머지 기타 등등, <laughs> 기타 관계자분들 한 20명, 예. 그분들이 총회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 그들만의 리그로, 예. 집안잔치로 끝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총회에 의결된 사업들이 우리 동단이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사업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주민자치위원들의 사업이 되는 거예요. 주민자치위원들이 문제를 찾고 사업 계획을 하고 사업을 승인한, 예, 스스로 다, 예, 그들만의 리그로 끝나죠. 그러면은 동단위 대표성을 가진 공공성이 확보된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사업이다, 주민자치 활동이다. 이것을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회는 더 많은 주민이 함께 해야 된다. 더 많은 주민이 함께하고 더 많은 주민이 와서 권한을 가지고 투표를 한다. 이게 중요한 핵심 키워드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그냥 사람 많이 와야 된다 이게 아닙니다. 공공성을 확보해서. 그래서 많은 많은 주민이 참여하는 그 참여도에 따라서 공공성 확보에 강화되거나 협소되거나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죠. 더 많은 주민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몇 가지 키워드 말씀드렸는데요. 주민총회, 물론 주민자치회 전체가 다 같은 맥락의 개념이지만 분과도 그렇고 같은 맥락의 개념이지만 총회는 주민이 직접 준비하고 실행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주민자치회의 핵심 활동에 대한 역할입니다. 책임성, 책임성, 책임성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예. 총회는 누구를 위한 자리입니까? 총회. 예. 주민을 위한 자리겠죠. 예. 주민을 위한 자리입니다. 어느 주민도 우리 동네, 우리 지역의 주민을 위한 자리예요. 주민을 위한 자리고 누구에 의해서 총회가 실행이 되나요? 누구에 의해서? 총회를 실행하는 단위가 따로 있나요? 행정에서 해주나요? 아니면 활동가들이 뭐 지원센터? 뭐 이런 곳에서 총회를 준비를 해주나요? 지원할 수는 있겠죠. 근데 주체적으로 준비는 하는 건 아닙니다. 누가 준비하나? 주민이 준비하는 거예요. 주민이. 주민이 주체가 돼서 준비를 하는 거죠. 주민을 위해, 주민에 의한, 예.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주민으로부터. 주민으로부터는 무슨 뜻인가요? 주민으로부터. 총회는, 총회 참석 대상이 누구죠? 주민이죠. 주민 누구나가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 주민, 더 많은 주민이 오는데 권한이 한정된 분들, 예, 권한을 한정되게 부여된 분들이 오는 게 아니라 우리 동네에 주민 누구나가 총회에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권한을 가지고 참여하는 거죠. 총회는 주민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예, 주민이 주체이고 주민이 주인이고, 예, 총회는 그래서 주민이 실질적으로 법적으로 권한을 행사하기 때문에 총회는 주민이 주인 되는 자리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며, 예, 몇 가지 지금 키워드 말씀드렸죠. 숙의과정, 더 많은 주민이 해야 된다. 최고 의사결정기구이다. 권한을 행사하는 자리. 예, 총회는 그래서 주민자치 프로세스 중에서 주민자치 과정 중에 하이라이트 꽃이다. 하이라이트 꽃이다. 단순히 행사가 아니다. 더 많은 주민이 함께, 더 많은 주민이 모여서 우리 지역의 주민자치의 활동을 평가하고 주민자치에서 해야 될 일이 우리 지역의 공공성, 우리 지역의 일이다. 더 많은 주민과 함께, 예, 이렇게 실행되는 주민이 준비하고 주민이 실행하는 총회가 되겠습니다. 총회, 예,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총회. 그리고 최근에 어떻죠? 시대적, 예, 환경적으로, 예, 코로나 때문에 총회 하는데 많은 어려움, 작년에도, 예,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도 주민자치 총회 다 실행했습니다. 환경적 어려움이 있어도. 예, 총회는 법적으로도 의무적으로 연일회 이상 해야 되지만, 법적인 사항을 떠나서 가장 우리 주민자치에서 하이라이트 꽃, 최고 의사결정기구, 예, 더 많은 주민과 권한을 행사한다. 이 핵심 가치만 잊지 않으시면 총회에 대한, 예, 꽃 하이라이트 충분히, 예, 훌륭하게 활발하게 준비하시고 총회를 펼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총회까지 말씀드렸고요. 예, 우리 양천구 위원님들 앞으로 건강하시고 활동에 대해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